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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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퍼포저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특집으로 이렇게 야외 촬영을, 어, 야외 기도회를 지금 막 기도하고 내려와서 바로 이렇게 큐티회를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육 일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교회 안에 음행하는 자들을 멀리하라, 교회 안에 음행하는 자들을 멀리하라 라는 제목인데요. 어제 읽었던, 우리 어제 함께 나눴던 본문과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길지 않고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제 여러분 그 큐티 제목이 생각나시나요? 한번 볼까요? 어. 환경이 사람을 만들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을 변화시킨다. 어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나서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환경을 조금 변화시키셨나요? 어, 환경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우리가 그 환경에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을 바꿔나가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말씀 제가 어, 구 절부터 십삼 절 제가 읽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을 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랴 내게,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자, 지금 너희 중에 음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을 내어 쫓아야만 하는데 너희들이 이것을 듣고도 마음 아파하지도 않고 통탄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들을 관대하게 대하고 그들을 내어 쫓지 않으니 이것이 잘못되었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혹시나 고린도 사람들이 오해를 할까봐 이렇게 설명을 덧붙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십 절에 이 말은, 자, 그 다음에 설명이에요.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 속여 빼앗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 중에 그렇게 하는 사람들과 사귀지도 말고 교제하지도 말라는 그런 뜻이 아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려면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고 산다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그렇게 교제하지 않고 살려면 이 세상을 떠나야만 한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하는 그 말은 교회 안에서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 그러니까 형제라 일컫는 자, 자매라 일컫는 자는 교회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된 가족이죠. 하나된 공동체 안에서 부르는 호칭이죠. 교회 안에서만 쓰는 특별한 호칭입니다. 다른 종교에서 형제여 뭐 이런 거 잘 쓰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형제가 범죄하거든 이 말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일을 할 때를 말하는 거예요. 음행하거나, 이제는 음행에서 점점 확장돼서 다른 것도 이야기합니다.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을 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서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자, 그런데 이런 자들이 한 번 이런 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에 대해서 계속 계속 반복해서 그 죄를 어, 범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거에서 굉장히 담대하고 당당할 때 그들을 내어 쫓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밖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무슨 판단할 필요가 있겠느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바로 위에 십일 절에 있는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이런 사람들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성경 말씀입니다. 어느 강직한 주의 종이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주신 말씀이에요. 오늘날 교회 안에 권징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많이 약해진 부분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오늘 좋은 기회니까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권징이라는 거는요, 권, 권면하는 것, 어, 이렇게 하는 건 좋지 않아. 어, 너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하는 것이 권하는 거죠. 권면하는 것, 얼굴을 마주하고 권하는 거예요. 그리고 징은 뭐냐면, 권징은 뭐냐면 징계를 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어, 너 임원이지? 너 한동안 임원하지 마. 너 찬양인도자지? 너 찬양인도 하지 마. 너 설교자지? 설교하지 마. 어, 이렇게 교단 내에서 이렇게 징계가 내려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 그러면 이런 실수를 한번 하면 교회에서 내쫓아야 되는 건가요? 어, 이 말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인가요? 어, 그런데 이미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어요. 어, 우리 마태복음에 보면요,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형제가 범죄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권면하라는 거예요. 만일 들으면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그러니까 권면의 단계에서 야, 너 이렇게 음란물을 계속 보는 거 좋지 않아. 너 저번에 보니까 누구를 속여서 뭘 빼앗는 것 같던데 그거 좋지 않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네가 섬겨야지. 이렇게 조용히 가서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이 들으면 그 사람이 감사해 하면서 사람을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아니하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증참이라는 것은 확실히 하여라. 어, 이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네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야. 보면은 교회 안에 믿음의 친구들 있잖아요. 동역자들 있잖아요. 그런 선후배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자존심을 상하지 않게 할 만한, 신뢰할 만한 두세 사람을 데리고 가서, 야, 이거 이 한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이거 기뻐하시지 않는 거야. 이렇게 증거를 확실히 해서 증참케 하라. 말을 더해서 확실히 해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하고는 교회 지도자, 전도사님, 목사님 혹은 담임 선생님, 이렇게 교단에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교회의 말도 듣지 아니하거든 교회는 어떻게 하나요? 징계를 하죠. 어, 이것은 잘못된 거야. 너 이것에 합당한 이런 벌을 받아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만약에 이것을 받아요. 징계를 받아들이고, 아, 예, 저 자숙하겠습니다. 저 기도하면서 좀 스스로를 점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무조건 교회에서 이런 범죄가 있으면 내어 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늘 살리시고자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때요? 어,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아니, 왜 나한테 이래요? 아니, 내가 내 맘대로 하는데. 이런 자세를 갖고 은밀하게 찾아와서는 권면도 듣지 않고 두세 사람의 말도 듣지 아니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아니한다면 그렇게까지 자신의 죄에 대해서 뉘우침이 없는 자는 내어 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신앙생활 할 때 교회 선생님이나 아니면 친한 믿음의 친구나 혹은 담임 전도사님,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을 할 때는 살리고자 할 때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을 죽이고자 하는 건가요? 징계는 우리를 살리는 것이죠. 이러한 죄악을 품는 것은요, 신앙생활에도 굉장히 해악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 한 절만 읽고 우리 마무리를 할게요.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오늘 우리 총회장 목사님 설교 시간에 하신 말씀에 도전하여서 몇몇 신학생 선생님들이랑 함께 어, 수요예배 끝나고 우리 청계산에 와서 이렇게 철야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습관된 죄가 내 마음에 있으면요, 세 시간, 네 시간을 부르짖어도 주님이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내가 잠도 안 자고 밤을 새서 기도했는데 어, 내 마음에 그 죄악이 있으면 듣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 쓴소리를 해주는 게 얼마나 복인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특별히 어제 뉴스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 법대로 가요. 우리 평화통일 집회를 했던 그 시청광장에서 퀴어 축제를 한다 하더라고요. 물론 이전과는 다르게 일주일씩 하는 게 아니라 딱 하루만 진행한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음란물 같은 거를 전시하지 않는 조건으로 한다고 했지만 어, 너무나도 마음 아픈 소식이죠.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요, 청소년이 음란물 소비율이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그 전에도 계속 저조했어요. 그런데 한번 폭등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언제였냐면 피씨가 보급되면서 어, 퍼스널 컴퓨터가 각 가정의 컴퓨터가 보급되면서 청소년들의 유해물 소비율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수준이 유지되다가 또 한 번 더 말도 안 되게 폭등한 계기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스마트폰이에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은 의의 병기로 쓰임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불의의 병기로 쓰임받고 있습니까? 어제 큐티 말씀 제목처럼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환경으로 모든 환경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에 신실함을 품어서 어느 곳에서나 신음하는 것까지 들으시는 그러한 청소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호 외치고 아침 기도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 준비! Learn and play 시작! 모든 일에 전신전력하는 하루가 되자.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모두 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